뭐지?
그렇게 이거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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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스트레칭 시간! 쭉쭉 쭉쭉.
버티 버티.
뭐? 아, 방귀 읽고 싶어?
네.
근데 엄마 스트레칭 해야 되는데 아침 스트레칭? 아침 스트레칭 하고 있자. 진짜 아파.
아!
네. 네. 여덟. 그 다음 뭐야?
쭈.
아홉. 그 다음 뭐야?
쭈.
열. 마지막! 진짜 너무 아파, 이진아 이거. 열! 그 다음 어떻게?
아빠.
너무 아파.
뭐지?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니 여기 엄마 운동하는데 지금 어떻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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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노노노노노노. 기다려. 이진이 혼자 읽고 있어봐.
딱따구리. 탁탁탁 탁탁탁. 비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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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까 비까까 비까까. 저게 뭐지? 응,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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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빰.
엄마 복숭아 먹을 거다?
니, 빰. 니, 빰.
아니야, 복숭아 먹을 거야.
니, 빰.
아니, 복숭아 먹을 거란게.
내고.
아니.
너는 그러고 이진이는 먹는데 <laughs> 너는 너고 나는 나래.
복숭아? 엄마가 닦아줄게. 이거 보세요. 납작 복숭아예요. 납작한 납작 복숭아. 엄마가 옛날에 프랑스 파리 갔을 때 복숭아 많이 먹었거든. 이거 납작 복숭아. 과연 그 맛과 똑같은지 한번 봐줄게. 어? 근데 이건 이렇게
왜?
원래 이렇게 뜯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더 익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진이 너 좀 먹어볼래?
네.
그럼 뭐라고 해야 돼요?
깨우.
복, 숭, 아.
깨.
음, 근데 맛이 달라요. 그거는 조금 더 향긋했거든요. 이거는 그냥 딱봉 맛인데? 오늘은 이진이 이따가 낮잠 자고 일어나면 세차를 좀 하러 가려고요. 장난만 치죠. 복숭아 안 좋아해요. 우리 집에 새로운 나무가 왔어. 우리 나무 보러 갈래?
네.
나무야 해봐. 헉? 뭐야? 짜잔! 벵갈 고무나무예요. 예쁘죠? 새로운 나무한테 인사해. 안녕 해봐.
<laughs>
뭐지?
응? 나무야. 이 나무를 시들시들 하길래 조금 살려야 될 것 같아서 다시 그 업체에 보내고 이 나무를 바꿔왔습니다. 그래서 얘는 벵갈 고무나무래요. 근데 지금 여기다가 둘지 이 자리에 둘지 다시 고민 중이에요. 유진아, 여기 있는 나무 어디 갔어? 여기로 가야 돼. 왼쪽. 저기 문으로 들어가. 계단으로 올라가세요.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깎아 먹을 사람.
예?
됐다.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많... 문제 있어. 이거 문제 있어 지금. 아, 문제 있어.
무제?
문제 있어.
무제?
엄마도 하나 먹어도 돼?
음,
엄마 하나만 주세요.
내꺼,
<laughs> 엄마 하나만 나눠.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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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이진아, 엄마 뱃속에서 문 열고 나왔어? 닫고 나왔어?
거기,
<laughs> 뭐라고? 열고 나왔어? 닫고 나왔어?
거기, 거기,
닫고 나왔어? <laughs> 열고 나와야지. 닫고 나오면 어떡해. 다시 물어볼게. 문 열고 나왔어? 닫고 나왔어?
거기, 응?
같이 나왔어? 같이가 뭐야? 문을 열고 나왔어? 닫고 나왔어?
뜨거워.
<laughs> 뭐? 이진이가 어디 가고 싶다 그랬어?
어머니, 어머니 집,
할머니 집 가고 싶다 그랬지.
할머니 집? 와!
누
집까지 얘기하네.
어머니 집에.
할머니 집에.
<laughs> 집에. 이진이 누구 할머니네 가고 싶다고?
어머니, 쭈!
에? 물고기.
꽝꽝 붙여 손으로 꽝꽝.
까까까.
꽝꽝꽝.
뭐지?
멍멍이. 멍멍. 모지가 너무 웃겨. 그 할머니한테 물어봐, 이진이한테.
뭐지?
그러게 이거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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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지?
뭐지? 엄마 집에 놀러 왔고요. 엄마 집에 오면 대체로 이렇게 저녁을 먹이고 갑니다. 그러면 저희가 집에 가서 육퇴가 빨라지고 할머니 할아버지도 이진이 맘마 먹는 거 보고 기분이 좋으시거든요. 오늘의 이진이 요리, 파인애플 볶음밥.
뭐지?
옥수수?
올라가지 마.
무슨 볶음밥이야? 뭐지?
타구.
당근! 이거는 고기.
고기.
이거는 파인애플.
베보.
파인애플을 알아?
어머니.
어머니? 음.
아, 아, 헬리콥터로 줘? 깡! 여러분, 도님이 잘 찍었어요? <laughs> 도님이 나름대로 열심히 찍었을 텐데 맨날 초점 나가고 난리가 나던데?
좀 나갔을걸?
<laughs> 애, 애교로 봐주세요. 오빠 너무 맛있겠는데? 미쳤다. 이거 뭐랑 먹어? 우와, 진짜 맛있겠죠? 진짜 진짜 맛있다니까? 참치보다 더 맛있다.
아, 참치대로도 맛있겠다 이거.
음! 완전 맛있어요. 어, 여러분 여기다가 이 김부각. 음! 나 지구 제패할 수 있어.
나도 먹어볼래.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사진 찍어야 돼 이거는. 와, 진짜 맛있어. 장딱이요. 아, 오늘 행복하네. 맨날 행복하지만. 여러분 이거 김부각 이거거든요. 그 업체에서 단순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근데 저희가 원래 그렇게까지 김부각을 좋아하지 않는데 이건 진짜 맛있어요. 난 진짜 솔직히 김부각 우리 진짜 안 좋아하잖아 별로.
음.
근데 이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거 내가 딱 생각하는 맛있는 김부각의 맛이야. 이런 맛이어야지 될 것 같은 느낌?
음. 음.
뭐야, 오늘 왜 이렇게.
테레비 못 보게 됐어요. 우리 대화나 좀 할까요? 요즘에 댓글 보니까 우리한테 그런 거 여쭤보신 분들도 많더라고. 이진이를 어린이집 안 보내는 이유.
음.
생각해보니까 제가 인스타에서는 말씀을 한번 드렸었는데 유튜브에선 말씀을 안 드렸더라고요. 이진이가 지금 이십이 개월인데 어린이집을 안 가고 있으니까.
음.
저희도 그때 어린이집 신청하면 순번이 오잖아요. 저희에게도 순번이 왔었어요. 하루 동안 고민을 했는데 많은 전문가분들이나 약간 서적 이런 부분 대부분 공통된 의견은 삼십육 개월까지는 가정보육이 사실 최고다.
음. 음.
근데 당연히 부모의 입장에 따라서 부모의 상황에 따라서 보내는 건 당연히 가능하고 그거에 대해서 죄책감 가질 필요도 없고 나쁜 것도 아니다 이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도 그래서 저희도 저희는 마음을 열고 봤어요.
그러시더라고요.
보내는 것도 좋고 안 보내는 것도 좋으니까 사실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잖아요. 사실 전문가 분들의 말로는.
음.
그날 왜 안 보냈냐면 일단 저희는 저희 둘이 항상 집에서 같이 일을 해요.
거의 대부분 집에 있고 밖에 나가서 스케줄이 있을 때도 가끔 있는데 집에서 이진이를 저희가 대부분 케어를 해줄 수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공동육아가 되는 거죠, 쉽게 말해.
얼추 그렇죠.
일단 공동육아가 너무 되는 환경이고 플러스 바로 가-, 같은 아파트에 부모님이 계시니까.
그게 또 컸죠. 둘 다 일이 있을 때도 부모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이진이도 사실 할머니 할아버지가 옆에 있으면 소통을 더 많이 하잖아, 엄마 아빠 있을 때보다.
음.
그래서 그것도 되게 도움이 된대. 그러니까 사실 그 어린이집을 보내는 게 사회화라는 얘기도 있잖아요. 근데 그 사회화라는 게 사실은 삼십육 개월 이전은 사회화가 아니래요.
음.
그냥 혼자서 노는 거래.
음.
근데 그래도 아무래도 애기가 배우고 이런 게 있으니까 그게 또 도움이 된다 이거지 어차피.
음.
그래서 당연히 저희 편하려면 보내는 게 편하죠.
거기서 고민 많이 했어요.
음.
제가.
그, 그게 더 고민인 거죠. 왜냐면 보내면 오전 시간이라도 보내면 저희가 오전 잠을 잘 수 있으니까.
음. 그리고 할 일을 또 할 수 있으니까.
응, 아이가 이제 어린이집을 가면 어쩔 수 없이 이제 감기나 전염병 같은 게 올 수밖에 없으니까.
음. 확실히 감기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 반 친구들 예를 들어보면.
어, 훨씬 많이 걸려. 어쩔 수 없더라고요. 음. 그냥 진짜 제일 큰 건 우리 둘이 공동육아가 된다.
음.
근데 많이 댓글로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저희는 안 보내게 됐고, 그리고 그, 그 말씀도 있더라고. 이진이의 활동이 부족해 보인다.
음.
근데 진짜 많이 해요, 이진이. 저희가 이제 영상에 모든 걸 보여드리지 않을 뿐이지 어린이집을 안 다니는 만큼 그 사교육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도 좀 시키고, 놀이터도 요즘에는 못 나가는데 너무 더우니까 그것도 아무튼 하루에 한 번씩 무조건 나가죠. 이진이는 책 읽는 걸 좋아해서 사실 별로 안 나가고 싶어요. 나가면 되게 신나게 노는데 책 읽다가 이진아 산책 갈래?
음.
이러면 <laughs> 어, 책!
책! 어. 응? 책!
이러는데.
책 읽는다 그러고.
그래서 저희는 문생 같은 것도 신체 활동하는 걸 꼭 포함시켜요. 이진이는 책을 좋아해서 내가 그게 되게 어렵다고 들었어. 어린이집 티켓팅이라 그랬나?
뭘? 응.
순번이라 그랬나? 그 저희한테 순번이 왔다 그랬잖아요. 근데 저희는 공동육아고 사실은 꼭 안 보내도 되는 상황인데 내가 하면 진짜 필요한 집을 못 하지 않을까?
좀 밀리는 거지.
그러니까 밀리고 만약에 내가 여기 사는데 여기가 꽉 차면 멀리 보내야 되는 경우도 있대요.
맞아. 여러 가지 생각 고민을 한 거죠. 고려를 다방면에서 한 결과 다녀야 되는 이유와 안 다녀도 되는 이유랑 딱 그 비교를 했을 때
음, 음. 그렇게 됐다. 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어? 왜 이거를 궁금해하시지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말을 한 적이 없더라고.
왜 그랬대?
인스타에 말해서.
그러니까.
음. 안녕하세요. 저는 나도이고요. 빨리 <laughs> 빨리 하라고.
저는 효비입니다. 제가 안전벨트 때문에 가까이 가지 못합니다.
이거 왜 누구시죠? <laughs> 얼굴 처음 공개 아니에요 거의? 네.
와, 나도 피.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사루님.
어!
예?
저, 저희는 지금 오늘 제천을 갑니다, 여러분.
어. 고고링! 오늘 유튜버 흔따 씨가 오픈을 한 제제 베이크에 놀러를 갑니다. 다 같이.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이고요.
짠!
이진이가 이 옷 보고 할머니 옷이다 싶어. 할머니 옷, 할머니 옷 이래.
예예예.
어머니가 입으셔서. 아니, 할머니들이 주로 입는 색이긴 해. 님들 얇은 거 두꺼운 거.
얇게 많이 먹어야 되잖아.
진짜 빵집 사장님 같아.
어머, 사장님.
동현아.
왜 살이 더 쪘을까요, 저는?
네? 아, 그런가?
그래서 그래서 믿음이 가. 맞아. 맞아 맞아.
그거 맞지?
어머, 이거 진짜 만든 거예요?
네.
대단해. 이거 너무 예쁘게 만든다.
전완근이 아파요.
어머, 어떡하지? 다 먹어야 되겠는데? 어, 우리 다 카메라.
했잖아 아까. 아, 포도트.
자, 다들 이천이십오 년이 지금 벌써 시월이 다가고 있고 지금 팔월이 돼가고 있는데.
언니.
응, 진짜?
음.
음. 했는데? 나 먹방이야. <laughs> 진짜 나 지금 진짜 천천히 먹는데 너네 진짜 천천히 먹는다.
너가 빠른 거 아닐까?
진짜 다 먹었거든요?
나 지금 나 지금 진짜 천천히 먹는데.
안 식은 거 아니야?
몇 개 먹었어?
몰라 갑자기 갉아먹고 우리 같잖아.
까만 먹잖아, 까만.
아, 오, 오.
오, 그 맛이야.
냄새가 너무 좋아.
응.
아, 가지 일로 와봐. 자, 어딨어?
아, 너무 귀여워.
가지 엎드려. 가지 엎드려.
어떡해.
옳지, 자. 가지 엎드려. 엎드려. 옳지, 옳지.
응.
집 갈 때 졸리고.
아, 뭐하냐?
미안.
뭐하냐고요?
번쩍 번쩍.
언제 끝나요?
남의 남의 집이라 미안.
이 불꽃쇼.
재밌게 놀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저희 대단한 거 했죠? 이 정체 모를 거는 맥도날드 아이스크림입니다. 여기 그 흔적 여기 남아있어요. 저희는 오늘 야구장을 갑니다.
어? 이거 해서 야구장으로 가서 먹어도 맛있겠다.
맞아.
보면서 먹으면서.
응. 오늘은 초대를 해주셔서 가는데 시합이 한화랑 두산 시합이에요. 근데 저희는 한화입니다. 그래서 주황색깔 일부러 입고 왔어요. 보라색은 어디예요?
저 야구를 잘 몰라요.
야, 근데 이거 그럼 어떡해?
뭐가?
보라색이 두산 아니야?
아닐걸?
큰일 났다. 저거 어떡하니?
아니야.
이 정도로 저희는 야 알못인데 초대를 받아서 가고 어디 팀이 좋으세요? 물어보셨어요. 이제 담당자님께서. 근데 제가 천안여자고등학교 나왔죠. 그리고 단국대학교 나왔죠. 천안에 저의 영혼이 있어요.
천안의 영혼?
북일고등학교라는 곳이 있어요. 그 북일고등학교가 어렸을 때부터 내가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어. 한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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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화. 야구 그게 있어.
그러니까 강국 명문이야?
어, 어, 야구 명명.
야구 명문?
그래서 한화를 되게 많이 간다 그랬거든. 그걸 내가 듣다 보니까 내가 한화를 응원할 수밖에 없었어.
음.
근데 옛날 아웃백 알바할 때도 이제 다른 언니 오빠들이 한화 팬이었었거든. 그래서 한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어서 전 당연히 한화로 가겠습니다 해가지고.
음. 근데 마침 요즘 한화가 되게 잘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
먼저 우리가 오늘 가서 승리의 여신이 되어보자.
응.
근데 출발 안 해? <laughs>
말도. <laughs>
빠빠요. 잘 먹을게요.
우와, 여러분, 저, 저희 이런 데 처음 오는데 사람 진짜 많아요, 지금.
재밌겠다, 재밌겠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모두가 유니폼을 입고 계셔서 저희도 뭔가 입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저기 가면 뭐 팔지 않을까? 흔드는 깃발이라든지 뭐 모자라든지 뭐 이런 게 있을 거란 말이지.
그래, 그런 거 사자. 어.
야, 요 날씨에 지금 동
저기 에어컨 나오죠?
제가 모르죠. 안 나올걸요?
에어컨 나온다고요? 근데 다들 다들 행복해 보이셔요. 지금 지금 장난 아니에요. 막 손에 먹을 거 잔뜩 바리바리 싸드시고 엄청 행복하게 이렇게 막 유니폼 입으시고.
맞아.
와, 분위기 너무 좋은데? 아니 이거 그거 같아 오빠. 콜로세움. 진짜 비장함 장난 아니에요. 분위기 지금.
공을 땅 쳤어. 근데 땅에 닿기 전에 수비수가 잡아. 그럼 아웃이야.
우와, 진짜 신기해. 어, 우와, 여기.
멋있어.
그리고 저랑 색이 똑같아요.
어, 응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나랑 몸무게 똑같아.
어, 대박. 오, 따뜻해. 날이 너무 더워서.
어, 안 식어, 안 식어. 안 식어, 안 식어.
여기 문화 정말 어렵다. 너무 재밌는데. 여기다 봐.
아, 비디오 잘, 비디오 한
응?
오, 야, 야. 우리 우리 있어.
우와.
오늘 좋은 거 많이 보고 가네.
우와. 우와. 오늘은 어머님, 아버님이랑 밥 먹으러 나왔어요. 이건 이진이 거. 우와. 깍두기 같은데?
이건 아니고 오징어야.
와, 그거 버섯 아니야?
버섯인가?
아. 음, 맛있다. 근데 버섯도 맛있다. 엄마랑 짠! 짠! 오, 우와! 내 스타일인데? 우와. 이진아, 그거 어떻게 하다고? 안 차가워? 따라와, 따라와. 어, 어, 어? 어? 이진아, 요거, 요거, 요거. 어. <laughs>
어? 이게 뭐야? 이름이네?
미끼로 유인하고 있어.
하나도 안 되는데? 이진이 다른 것만 보는데?
처음에만 잠깐 됐어.
잡았다!
육태원. 도님은 다이어트 한다고 안 먹는다 그러고요. 저는 다이어트 팔월부터 할 거니까 못 깨요. 어? 아 뭐야! 똑같은 맛을 세 개 하면 어떡해. 제가 이진이 재울 동안 도님이 잘못 녹여줬잖아요. 밤인데 지금 삼십이 점 사 도. 보세요. 지금 다이어트 할 때가 아니에요. 저희가 요즘에 저번에 그 한창 잠을 못 잘 때가 있잖아요.
살을 왜 박?
그래서 조금 더 마음을 더 편하게 얘기도 진짜 많이 해주고, 원래는 이렇게 누워서 같이 재워줬거든요. 근데 지금 앉아서 재워주기를 도전하고 있어요. 점점 멀어지려고요. 그래서 좀 약간 성공하고 있어. 좀 기분 좋은 것 같아. 일 번.
고장이 났으면 우리 매니까 출연자들이 생각이 나요.
완전 안 녹았네.
근데 제가
주방 마감까지 하고 진정한 마무리 후에.
거기 할 거 없는데 나?
내가 여기 해야지.
아예 없- 아예 없는데.
Good!
제가 잘못 얘기 끊었고 이 표로
오빠는 내가 저축이면 돈을 잘 쓴다고 하지만 때문에 기분이 좀 더 좋은 것뿐이에요. 사람은 누구나 소비하면.
걸어 다녀야 된다고 생각해.
너무 맛있어.
근데 거기도 뭐 돈, 내가 돈 잃었어? 없고. 그럼 빌리 아직 일억을 모으면 그 집을 더
계약금을 백만 원을 일단 걸어놓고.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벌려고 하니까 전 더 두렵고 이거거든요.
우리 혜령 씨, 저는 아까 그 얘기를.
끝. 오늘의 아침. 프렌치 토스트 바질. 맛있어?
음.
맛있어?
음.
<laughs> 뭐야?
띠용.
싫어.
지금 쿠팡이츠가 어, 배달 중인데 비비큐가 왔거든요? 얘가 식으면 안 돼요. 그래서 한 입 미리 먹으려고. 엄마도 하나 먹을래? 제일 작은 거로 먹어야지.
안 먹어.
<gasps> 음, 역시 이건 식으면 안 돼.
맛있어?
응. 하나 먹어. 닭치킨은 살 안 쪄.
닭다리 하나잖아.
응. 음, 맛있다.
오랜만이야.
따뜻하니까 너무 맛있어. 이게 왜냐면 비비큐는 식잖아요. 그럼 맛이 없어요. 달라지기 때문에.
매장에서 먹는 느낌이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 식기 전에 맛을 봐야 돼. 이게 만약에 지금 만족을 못 하잖아요? 그러면 계속 생각나서 또 먹게 된다. 그리고 먹방 하기 전에 항상 이렇게 조금 먹어주는데요. 그러면 더 잘 들어가요. 위장 포문이 열려서.
여행 지호 삼겹살 하나 사다가 그대로 드리는 게 낫겠지?
뼈가 시리시다며.
어우, 야, 이건 이걸로 이 킬로그램 되겠는데?
어?
뭔데?
떡볶이.
어디 가져와?
어디가?
몇 킬로인지 보려고.
아니 뭐 그걸 몇 킬로인지 왜 굳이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삼 킬로그램이네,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라고?
응.
아빠는 뭘 그런 걸 재보고 그래. 그치 엄마?
음.
와우. 맛있겠죠? 잘 먹겠습니다. 오, oh my god. 녹음기가 제일 중요해요. 녹음이 망하면 죽는 거야. 괜찮, 괜찮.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안녕하세요?
음,
어, 이거 포크?
응? 이게 왜 안 잠겨?
이진아, 엄마도 한 입만. 아.
내 거 땡.
쳐다라도 보고 얘기해라. 엄마도 아.
야구.
아니, 나눠 먹어. 아. 많잖아, 고기. 아.
우.
아. 엄마 하나 주면 할아버지가 큰 거 준다.
야, 큰 거 이거 줄게.
헉!
엄마 줘.
<laughs> 엄마 줘.
큰 건 주네. <laughs>
고마워.
떡볶이랑 치킨도 많이 드세요.
이거 나 처음 보는데?
어머니. 어머니.
음, 할머니 상어 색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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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진이는 어디서 자야 돼?
띠띠.
이진이는 어디서 자?
아빵.
이진이 안방에서 자?
응?
이진이, 이진이 방에서 자야지. 이진이 방 멋지게 있잖아.
아빵.
이진이 안방에서 자? 그러면 대신 엄마 베개 빌려줄까?
왜?
엄마 베개랑 같이 잘래?
네?
그래, 엄마 베개 가지러 가자.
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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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하나.
어? 어? 의자가 왜 움직여? 의자가 왜 움직이지? 어, 누구야? 누구지?
왜?
<laughs>
<laughs>